안녕하십니까, 라면판다입니다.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그 이유가 이번에 사무실을 이전을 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돼서 죄송합니다. 이제는 좀 자주자주 뵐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이번 메뉴는 뭐냐, 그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 공화춘이랑 불닭볶음면 네, 조합을 준비하려 했으나 이 사무실 앞에 있는 편의점이 공화춘 짜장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짜파게티로 대체했고요. 이 핫바까지 같이 한번 조합해서 먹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끓인 물을 준비해 주시면 제가 이 비닐을 다 뜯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짜파게티부터 면을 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면이 다 풀어졌으면 면을 합칠게요. 그래야 비비기 편할 것 같거든요.
물을 너무 많이 버린 거 아니에요?
그럴 때는 면수를 살짝 버리지 않았던 면수를 살짝 넣어주면 됩니다.
뭔가 뻑뻑한데.
하지만 저는 뻑뻑한 게 제 취향이라는 거. 어차피 제 뱃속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대충 비벼가지고.
뻑뻑.
자, 그러면 일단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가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일단 불닭이 들어갔으니까 약간 긴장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확실히 짜장라면이랑 섞이니까 이 불닭의 매운맛을 어느 정도는 되게 잡아줘요. 이거 진짜 맛있는데?
아, 진짜?
한 번 더 먹어볼게요. 이 김치 필요 없어요, 이거. 안 느끼해. 되게 맛있어요.
이거는 집에서도 그냥 해먹을 것 같은데요? 진짜 맛있는데요? 필살기가 하나 있죠. 핫바. 여기에 면을 이렇게 싸가지고 한 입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아까 살짝 남아있던 매운맛이 그 매운맛을 핫바의 그 짭조름한 그 맛이 아예 잡아주면서 약간의 매콤함은 남아있으나 굉장히 맛있게 맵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. 너무 맛있는데? 이게 어느 정도 맛있냐면 라면판다에서 제가 촬영한 라면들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진짜 쫄면이라고 했는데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맛있어요. 아, 이 핫바가 진짜 신의 한 수네.
아, 그래요?
네. 씹는 맛을 더해주고 고기가 들어가니까 엔돌핀이 돌아. 오늘의 이 라면 조합 대성공입니다, 진짜로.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미쳤어. 이거 다이어트 포기.